정부지원금 아직도 남 얘기라고 생각하시나요? 2025년 기초생활수급자 아니어도 받을 수 있는 민생지원금 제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런 정보 더 자주 보시려면 화면 톡, 톡 부탁드릴게요. 민생지원금이란? 민생지원금은 2024년 추경 2025년 본예산 기준으로 저소득층 실직자, 자영업자, 중장년층 등을 지원하는 국가지자체 주도형 직접 지원금으로 이름은 다르지만 형태는 긴급복지, 소비쿠폰, 생활비 지원, 공공요금 지원 등으로 다양합니다. 2025년 주요 민생지원금 종류. 1. 저소득층 에너지 바우처 확대. 지급 대상 중위소득 50% 이하 가구, 장애인 가구. 지원 방식 여름겨울 냉난방 전기요금 바우처. 신청 읍면동 주민센터 오복지로 홈페이지. 2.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실직질병 폐업 등 긴급 상황 시 생계비 최대 140만원 지급. 소득재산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 3. 지자체형 민생쿠폰 상품권. 광역시도별로 지역화폐 지급. 소비 진작용 바우처 형태. 4. 소상공인자 영업자 특별지원금. 2025년 한시 지급 예정. 전년도 매출 급감 사업자 대상. 최대 300만원까지 지급 예정 지역별 상위. 이건 꼭 확인하세요. 주소지 기준. 세대원 소득 총합. 재산 부동산 차량 포함. 수급 중인 다른 복지 혜택 여부. 조건이 안 될 것 같다고 포기하시면 정말 손해입니다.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하면 신청 가능성 여부 10분 안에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민생지원금 신청 방법. 온라인 신청. 복지로 홈페이지. 정부24. 지자체 복지 포털. 오프라인 신청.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 가장 많이 하는 질문 5가지. 1. 소득이 없으면 무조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소득뿐 아니라 재산 기준도 봅니다. 자동차 예금 포함됩니다. 2. 세대 분리하면 더 유리한가요? 경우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지만 부정수급으로 간주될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합니다. 3. 주거급여나 기초연금 받으면 중복 가능? 대부분 가능하지만 중복 비대상 항목도 있으니 확인 필요. 4. 신청하면 언제 지급되나요? 긴급복지는 통상 7일 10일 내 지급. 지자체 바우처는 예산 편성에 따라 다름. 5. 몰라서 신청 못했는데 소급 적용되나요? 일부 항목은 가능. 대부분은 해당 월 기준으로만 지급. 2025년 정부는 물가 상승소득 격차 확대에 대비해 더 많은 민생 지원을 준비 중입니다. 모르고 놓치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당신이나 당신의 부모님 혹은 주변 어르신 중에 이 정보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꼭 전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